자, 오늘 차량 지포 렉스턴, 지포 렉스턴 매장에 방문하였습니다. 지포 렉스턴이고요. 지포 렉스턴, 지포 렉스턴 차량 방문했습니다. 어, 차량은 출고한 지 지금 올해 출고했고요. 키로수는 한 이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고, 어, 지금 본네트를 열었는데요.
작은 놈보다 한 번만 제대로 장착을
이 차는 무동력 터보는 오늘 이 차량에는 장착이 안 될 것 같고요. 어, 라파플러스원 일곱 개, 그리고 플러스에너지접지 고급형 가야 될 것 같은데 위치가, 그죠? 괜찮아요?
고급형이에요.
예, 고급형, 고급형 하나, 그리고 어, 라파플러스-2 한 세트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후에 테스트 좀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직진 가시면 됩니다. 일, 이 차선으로 직진 계속 가시면 되고요. 어, 오늘 차량은 지포 렉스턴입니다. 지포 렉스턴이고, 어, 저희 매장에 오늘 방문해 주셨는데요. 라파플러스원 일곱 개, 그리고 플러스에너지접지 고급형 하나, 거기다가 라파플러스-2 원 세트 장착하고 지금 테스트 주행 나왔습니다.
음, 음,
뭐 차량 상태는 워낙 신차니까 좋은 상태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다리 밑에서 칠십 킬로미터 저 하나 있습니다. 저 신호에서요.
있을까요?
네, 쭉 가면 됩니다. 계속 한 십 분 정도 운행을 해야 또 얘가 먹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저 파란불로 바뀌었네요. 엑셀 한번 떼어보시겠어요? 완전히 천천히 떨어지네요.
네.
네, 다시 이제 차간거리 유지하시면서 가시면 되고요. 일 차선으로 가셔도 돼요. 저, 저 언덕 넘어갔다 와서 유턴, 언덕 넘어가서 유턴해서 올게요.
이거 지난번에 엔진오일 갈았는데, 그것도, 예, 그, 아까 말씀드린 거, 그거 했는데, 그것도 좀 지나야지 자- 얘가 적응을 하더라고요.
네, 엔진오일. 네, 네네, 네. 어차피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나가실 때 하고요, 이따가 한 바퀴 돌고 들어갈 때쯤 되면은 엑셀이 좀 더 가벼워지고 차가 가벼워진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고속에서 라파플러스 투가 고속에서 좀 차를 쫙 깔아앉히는 맛이 나요.
네.
고속 주행할 때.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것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지방 많이 다니면서 지금 달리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아, 지방 가실 때?
네. 지방 많이 다니니까
그럴 때 한번 타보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직까지 새 차에서 차가 잘 나가고 그래.
네네. 그렇죠.
네.
신차는 뭐, 뭐 불안정해서 될 일이 없이 잘 되고 있는 상태니까 그거를 지속적으로 오래 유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저희 제품을 장착함으로써. 라파 플러스 투가 어, 이게 지금 이천이백 씨씨잖아요.
예.
지금 고속 주행할 때 약간 그래도 이제 씨씨가 좀 이천이백 씨씨다 보니까 좀 약간 가볍게 노는 느낌이 난다면, 라파 프로, 라파 플러스 투 하나만 딱 그걸 다 장착을 해도 삼천 씨씨 타는 것처럼 바퀴가 고속 주행에서 그 도로 지면하고 딱 붙은 느낌이 나면서 정숙하게 나가요.
예.
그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고속 주행 하실 때. 여기 언덕 내려가서 유턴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예. 저는 엔진 소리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근데 처, 이거, 이거 처음 받아갖고 며칠 있다가 그 이게 저기 뭐야 소비자 만족도 조사 왔더라고.
네네. 네.
문자 와가지고 그래 십 점 만점에 몇 점 줄 거냐고 물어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차는 십 점인데 딱 일주일 지났는데 소리가 딸딸딸딸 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래 구 점 오라고 내가.
네.
<laughs>
<laughs> 아, 그래도 후하게 주셨는데요.
왜 구 점 오냐고 묻더라고.
<laughs> 예, 예.
딱 일주일 동안만 괜찮고 일주일 지나면서 소리가 나더라. 내가 그렇다고 마, 그때는 일주일 동안 차도 안 탔는데.
음. 어, 안 타는데도.
그래서 내가 구 점, 아마 구 점 준 것 같아요. 구 점. 예. 그거 말고는 차는 참 좋다고 그래요.
음, 음. 지금 엑셀 한번 떼어보세요, 사장님. 속도계 기판 한번 보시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엑셀 띄고 가시면 돼요. 이 평지에서 약간 내리막이나 이럴 때는 그냥 앞으로 엑셀을 띄우고 가시면 항속 주행 거리가 기-, 늘어나니까 연비가 좋아집니다. 네.
이게 차, 차체가 더 무겁고 제가 차에다 기계를 맨날 싣고 다녀요.
네. 아, 여기서 유턴입니다.
이렇게 쭉 나가는데
네네.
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그 이제 그, 그 느낌을 알거든요. 이거
네.
구간입니다.
오는데.
운전을 뭐 많이 하시면은 사장님이 뭐 더 잘 알죠, 이 차에 대해서.
그냥 유턴해도 되는 거죠?
차 오는 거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앞차가 있어.
저쪽에선 지금 안 오고는 있는데 신호 가속 장비고 유턴 저건 아닌 것 같고.
엔진 소리 좀 달라졌습니다.
엔진 소리 달라졌습니까?
예, 예.
예. 좀 실내 진동소음, 엔진 소음 같은 것들이 다 좀 조용해집니다. 정숙해집니다.
원래 좀 조용한데 그 딸딸딸 하는 소리가 있었거든요.
더, 예.
그게 없어요.
그게 없어졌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조석, 조석에서 가속할 때 나는 소리가 있었거든요.
음, 네네네. 아, 그러셨어요?
처음에 안 났는데 이게 났었거든요. 이만 오천 타니까.
네네. 다행입니다. 그런 게 다 좋아지는 게 맞는데, 그 예민하신 분들은 뭐 바로바로 다 느끼시더라고요. D하고 N 해놨을 때 원래 소음이 좀 차이가 있죠. 이거 그게 있었나요?
크게는 없는데, 예, 살짝 있어요.
중립하고 그게 없었는데 살짝이라도 있잖아.
예.
근데 이제 이런 거 하게 되면 그것도 아주 미비합니다.
예.
그렇게 좋아져요, 이게.
예.
네. 그거 체크해 보신 거죠?
예.
맞습니다.
달려볼게요.
네네. 하십시오. 편할 대로 하십시오.
엑셀이 가볍네.
엑셀이 가벼워요?
예.
네. 지금 엑셀 뛰셔야 될 때요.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우, 밀어주는 힘이 상당하죠. 저 밑에 신호에서 실십 하나 있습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고속주행하면 상당히 재밌어지실 거예요. 장착 전하고 지금 장착하고 한 팔 분 운전했는데 조금 틀려지는 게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시죠?
아니, 그 이제 특정 이런 거는 야, 느낌이 있는데 이제 타면 더 달라지겠죠.
네. 네.
<laughs>
예, 달라집니다.
제가 소문을 잘 냅니다.
아, 네. <laughs> 소문도 얌전하게 잘 내주실 것 같은데요.
제가 허리, 허리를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다쳐가지고 평생 고생을 하고 군대 가서도 엄청 고생하다가 제대를 빨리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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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십오 개월 만에. 근데 그 허리를 몇 년 전에 나았어요. 이게 수술도 안 하고.
아, 그래요.
보통 교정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일반 교정이 아니고 뭐 특, 특, 특별하게 교정이, 교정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걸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자기가 아픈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마-, 말을 안 듣잖아요.
아, 아, 그렇죠.
자기 다 해봤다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말, 남의 말 참 안 듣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어떻게 하고 듣고는 가보고는 자기가 또 막 사람들한테 얘기해가지고 허리 낫게 하고 그러는데 소문을 열심히 내드릴게요.
네, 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효과 보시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유튜브 라파김태웅 치고 유튜브, 아, 제일 직진입니다.
네.
구독 신청하는 분들만 많이 늘어나도 그거 한번 봐봐라, 나 그거 보고 신기해서 달았는데 괜찮더라 이러면은 보시다가, 보, 보시다가 자기가 느껴야지 하는 거죠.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는 처음에 저기 부산 님한테 전화를 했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그 택배를 받으려고.
아, 그러셨구나. 네.
근데 보다가 보니까 또 다른 거 연결된 게 있-, 있어갖고 보다가 이게 사장님 알아가지고
아, <laughs> 그러셨어요.
돈 보내려고 하다가 아, 하루만 더 보고 팔자 그래서 어제 보고 오늘 온 거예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침에 내가 그거를 한 여덟 편을 봤어요. 아침에 일어나.
아, 그러셨어요?
오늘 토요일 쉬니까.
네네네. 일 차선으로 들어가서 쭉 내려가시면 돼요. 야, 그럼 뭐 거의 하루 만에 결정하신 거네요, 사장님.
아니, 살라고 그래.
<laughs> 예, 예.
다 그, 그 이미 거기도 살라고 그랬었으니까.
<laughs> 예. 더 내려가셔야 돼요. 저 밑에 내려가서 두 번째 선에서 유턴해서 이제 매장이 저기 있습니다.
아, 난 저 여긴 줄 알았어요.
예.
소리 달라진 것 같습니다.
소리 달라졌어요? 예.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엑셀도 좀 가벼워지고 그러셨을 거예요.
네.
예. 연비도 좋아지는 거 이렇게 체크되는 거 있으면 사진 같은 거 하나 찍어서 또 보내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냉정히 한번 잘 판단해 주십시오. 여기서 유턴입니다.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이 평균 연비가 표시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안 되면 그냥 타는데, 그 되니까 그거 이제 보는 재미가 가끔씩 있어요.
예. 네. 근데 사실은 저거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도 차이가 좀 나는 건 있어요.
네, 차이가 나, 네, 있습니다. 예. 그걸 참고해야 되는 거예요.
훨씬 덜하면, 그러니까 덜 밟으면 우리가 이제 지방 갈 때 막 백육십 막 이렇게 놓고 밟으면 차이가 확 떨어지고, 근데 이제 백십 대로 놓고 쭉 가면 확실히 차이가 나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떨어지죠, 맞아요. 네, 차이 나죠.
예.
그거 차이 나고, 저희 거 장착하고 나서라도 일부러 그렇게 연비주행하지 마시고요.
예.
사장님 운전하시던 운전 습관 그대로만 하십시오. 그랬을 때 좋아져야 그게 진짜 연비가 좋아진 겁니다. 일부러 정속주행하면서 다니지 마시고요.
아니, 뭐, 바쁘니까 빨리 가야 돼요.
네.
길게 가고 멀리 가고 이러니까.
네네. 여튼 오늘도 저 또 믿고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효과 많이 보시고 사장님.
예.
언제든지 뭐 저 불편한 거 있거나 좋아지는 거 있거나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